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인형도 춤을 추고 저도 춤을 춥니다. 감사합니다. 요새는 학, 이제 그런 거는 워낙 젊은 아이들이 엔간하면 다 다니기 때문에 야간도 없어지고 하기 때문에 요새는 적은 학교가 뭐냐면은 성인 한글반에서 존재한다 이게요. 근데 그것도 사람이 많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먹는 말하면 맞는데, 그거 보면은 이제 육십 살 이래 먹는 분들 중에서도 한글을 사실은 말하면은 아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한글을 모르고 이 학, 이 성인 한글반에 한글 배우러 오는 분들이 많답니다. 거기 지금 교장을 하고 있는 분이 있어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근데 그분인데 이제 그분이 하는 이야기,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볼 때는 뭐 육십, 육십, 막 가래가 육십, 육십 살, 육십 세 정도, 이래 이상, 육십 세 정도 되는 같으면은 거의 한글을 안다고 봤는데 와가지고 한, 한 달에 뭐 두 달 비우고 한글 이제 더듬더듬 읽을 줄 알면은 교장 앞에 때는 말하면 이야기를 한답니다. 한글을 몰라고 은행 가갖고도 그 며느리인데도 이야기를 못 했는데, 그렇게 적은 학교 한글, 성인 학교 한글반에 오는 거를 한 문제도 이야기 안 하고 오는 거라. 며느리인데도 이야기 안 하고. 무슨 말씀 아시겠습니까?
네.
그 와가지고 한글을 배우면서 이제 은행도 가게 되고 이제 글을 지하철 같은 거 타면 글을 읽고 하니까 말하자면은 눈이 떠 있는 것 같단 말입니다. 우리 그거 사람 나무랄 수 없습니다. 무슨 그 험담하려고 하는 이야기 아닙니다. 예. 눈이 떠이니까 그 이제 교장 그 이제 우리 그 교사님 그러더니 이 한글 할 줄 알고 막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 이런 이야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렇듯이 그 말은 학벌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 정도 이 사주 같으면은 한 말하면은 초, 초등학교도 나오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었지 않겠느냐.
옛날이니까 가능했죠.
예. 또 이, 또 이 원국에 이런 사주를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이 말이에요. 이 나이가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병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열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이 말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일, 이.
초등학교 졸업.
이럴 때는 뭡니까? 월주복음도 나오고 그렇죠. 월주복음이 나가 또 월주복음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열세, 열네, 열다섯. 예? 이때는 뭡니까? 거의 죽은 목숨하고 같습니다. 이야기하자 하면은.
예? 예, 이거 한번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이어서 답이 나와요. 이어서. 그 말은 뭐냐면 원국에 병호가 있는데 또 이 병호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안 줬는데 조금 이건 조금 더 뒀으면 이 병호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병호가 얼추 보면 또 나왔죠. 그게 몇 살이냐 하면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단 말입니다. 이 학년 때 중학교, 말하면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이래 보면 됩니다. 말하자면 정상적이다 하면은 옛날이기 때문에 옛날이기 때문에 중학교 일 학년도 될 수 있고 삼 학년도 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그게 중학교 일 학년, 안 그러면 나이가, 나이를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열다섯 살 때 됐습니까?
네.
열다섯 살 때 이때는 말하면은 병호가 세 개가 겹치니까 죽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하면. 그러면은 이 사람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보면 이렇습니다. 집안 부모가 별로 안 좋지요. 별로 안 좋지요. 거기 어릴 때 뭐, 예.
아, 잠깐만요. 질문인데.
어?
병, 병, 병하고 시국이 이게 물려가지고,
이야기하였어. 어, 그렇지. 신금인데 병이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 병호 강하죠. 이 병호인데 이것도 지금 뭡니까? 병호 월주 또 그저 인종보험이 나오죠.
예.
그게 나이가 몇 살이냐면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살이란 말입니까? 근데 또 그걸 따지니까 이것도 뭡니까? 열다섯 살, 해필 열다섯 살 때 또 병호 아닙니까? 안 좋은 게 세 개가 닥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부모가, 부모가 별로 자기 말하면 문제가 있는, 자기 때는 문제가 있는 부모지요. 그러면 이 사람은 다시 또 이야기하자면 어릴 소견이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어릴 때부터 인생을 말하면은 우리 꼭 아프리카라든지 이래 보면 벌써 뭐 동, 조그만한 게 동생 뭐, 벽, 뭐, 저, 저 뭡니까? 먹이 살리려고 일하러 다니고 하는 거 마찬가지로 우리 육십일 살 같으면 우리, 우리 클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조그만한 언, 조그만한 언니가 동생 업고 키우고 하는 거 아니습니까? 말하자면은. 예. 그렇듯이 이게 이렇게 맞다면은 부모도 별로 안, 말하면은 부모하고 인연도 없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일, 소견이 말해, 인생에 대해서 엄청 일찍 눈을 뜨는 거예요. 이래 되는 것 같으면은. 그러면은 그게 이제 만약에 그러면서 보십시오. 요, 한숨, 세 살, 네 살, 다섯, 여섯, 지금 다 안 좋지요? 예? 다 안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인생이 무언가 뭐 말하면 어릴 때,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무언가 모르게 뭐 말하면은 부모 어릴 때부터 많은 뭐를 갖고 있다. 문제점, 애로점, 문제 여러 가지 애로점을, 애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정신적으로도 어린 나이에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
그렇지. 예, 어릴, 정신, 어릴 때부터 벌써 뭐, 삶이라는 말하면은, 어, 요새 애들도 걸어나가 애들이 뭐라 말하면은 일찍 속이 좀 드는 아들지만은, 옛날 우리 육십일 살 정도 같으면은, 대체 사람들이 소견이 빨리 듭니다. 옛날에는. 대, 대체적으로 소견이 빨리 들었잖아요. 요새 애들보다는 훨 빨리 들었잖아요. 들었는데, 들었는데 이 사람은 이런 사주라고 하면 더 심합니다. 더 심합니다. 말하자면은, 어릴, 말하, 어릴 때부터 말하자면은 극단적인 삶에 대한, 삶에 대한 극단적인 부딪힘이 아주 심하다고 봐야 돼요. 여기는 말하면은 뭐, 그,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은 뭐, 쉽게 얘기하면은 극단적인 삶에 대한, 삶에 대한 때려주면 극단적인 거거든. 어릴 때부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자살이라는 이 자체는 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인생을 알아야 되는데, 어릴 때부터 이런 걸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왔거든요. 이야기하는 거는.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힘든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뭐 학교도 이렇게 못 마쳐서 그렇고 가출 아닌 가출이 되어질 것 같는데, 그럼 여기서부터 정, 오래간만에 이제 정과 임이 나옵니다. 어, 정과 임인데 임수는 식신이고 정화는 정관입니다. 정관. 여기 이제 열다섯, 열여섯 이렇게 되니까 뭔가 모르게 자기로서 공장에 들어간다든지 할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식신이고 정관 아닙니까? 이해가 됐습니까? 여기에 이제 몇 살이고 하면은 열여섯 살에서 스물한 살 사이입니다. 딱. 그러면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직장, 큰 직, 그래, 이 직장도 병화 때문에 방해를 받는 거예요. 어차피 들어가더라도 병화 때문에, 병화라는 거는 뭡니까? 말하면 편관이죠. 예? 예, 편관이기 때문에 어차피 직장 들어가도 방해를 받는 겁니다. 갑이 예서 뭡니까? 뭐, 저, 힘을 못 쓰지요. 직장은 들어가되 그 직장이 편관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 혹은, 혹은 뭐, 말하면 이, 이 부모 혹은 뭐, 이, 우리가 이, 이, 그, 이 신금, 신금하고 병화는 뭐랬습니까? 병화와 신금은 차이는 뭐랬습니까? 높이로도 엄청난 차이가 있고, 됐습니까? 크기로도 엄청난 차이가 있고, 됐습니까? 그러고 위력적으로도 엄청난 차이가 있고, 됐습니까? 이거 다 설명드렸지요? 병화와 신금 높이로 보더라도 하늘과 땅이고, 크기라고 보더라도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가 됩니까? 안 되지요. 그러고 위력으로 보더라도 차이가 있는 거 아닙니까? 무슨 이, 이거 설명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어요. 참.
아, 설명 안 했, 안 들은, 안 했는 거 뭐야?
한, 한, 한번 들어, 한번 들은 건 기억이 납니다.
안 들은 거 뭐야, 이거? 예, 안 들은 거 뭐야? 진실이. 예, 또. 또 뭐, 또 뭐 있다 했습니까? 위력적으로 차이가 또 뭐, 뭐, 뭐. 예? 하여튼 뭐, 한, 뭐, 한 몇 개 이야기 했지요. 높이, 크기, 위력. 선생님이 뭐 또 한 게 뭐 있다 했습니까?
정정하시네. 기억 안 납니까? 하여튼, 하여튼 그런, 그런 차이인데, 그 이 이야기를 또 하는 이유는, 이 이유를 하는 이유는, 점과 임에서 자기한테 좋은 갑을 생기는데, 이 약한 갑이지만은 그 갑을 지하고도 이 병하는 부모도 되지만은 엄청 이러한 말하면은 자기 차이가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것도 또 강하죠. 이해가 됐습니까? 그, 그게 편관이다 이 말입니다. 그게. 그게 또 편관이더라 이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그, 저, 이야기하려고 하는 그 말, 숨은 뜻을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모르겠어요? 모르면 모르면 그냥 넘어가랍니다. 그러니까 이 직장은 되더라도 말하면 그거 직장을 오래 못 두도 못 견디도록 만드는 뭐다 병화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예.
그 말은 옛날에 이때 이럴 때 같으면은 직장 많이 다녔지요. 어릴 때부터 직장 많이 다녔습니다. 무슨 이야기 됐습니까? 예, 직장 다녔는데 이때 열여섯, 스물한 살 같으면은 말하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나이입니다. 요새를 치는 것 같으면은. 예? 그러면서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렇게 한 오 년 정도는 사, 한 오, 육 년 정도 직장 다니되 그 직장 다니면서 이러한 문제가 있다 이 말입니다.
회장님, 그러면요.
예.
가정이 어려워서 직장에 빨리 뛰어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는
근데 그럼 거기라도 다니게끔 돼야 되는데 부모 때문에 또 부모 내지는
부모 내지는 부모 가정 부모 내지는 이게 아까 이 말 행위 뭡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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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력, 예,
나이 차이 나는 남자. 즉 평관, 병화는 편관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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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편관. 나이가 많이 차이 나는 높이로 보면은 자기 위에 엄청 높은 상사, 남자.
음, 음. 아, 아, 저, 정신, 아, 정신이 없어요.
에이.
아, 예, 무슨 말이야. 예,
파란 만장이 사겠네.
권력, 직장 같으면 직장 내에서 권력을 가지고 있는 높은 위에 사람.
음. 부모 속에 암수가 있어요.
무슨 수 아시겠지? 그래, 그거 갖다 질문을 하긴 해.
너, 너무
옛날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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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이 때 말입니다.
예.
공장에 저, 여, 여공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공장에 다니, 다니면서 저녁에 학, 학교, 중학교 가정을 갔잖아.
예, 학교도 가고 했습니다. 예, 예. 야간 학교.
그래서 야, 예, 저, 직장에서 바로 학교를 공부를 시켰습니다.
예. 예. 큰, 옛날 같으면 이제 섬유회사, 주로 이제 뭐냐, 옛날에는 섬유회사입니다. 섬, 옛날에는 섬유회사하고 또 뭐냐면은 신발, 크게 보면은 신발, 조금 이제 그 간에 전자도 있었습니다. 근데 전자는 좀 그러지만은 대개 크게 보면은 요 두 개 회사에는 큰 회사가 큰 규모 들어가면 요 자체 내에 병설, 요 회사에서 생긴 병설 뭐냐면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었습니다.
중학, 예, 예,
그래 마치 뭐냐면 주간 마치고 나 이제 이래 이계를 보니까 야간조는 주간에 공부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또 이제 주간 들어가면은 야간 또 공부하고 이렇게 주간 야간으로 공부하는 그게 있습니다.
주간
정식도 그걸 주었어요. 그래서 뭡니까 졸업장을 주었습니다. 그래 나와 보니까 옛날에 보면은 촌에서 말하면 도, 말하면 도시에서도 돈 없는 말하면 좀 그런 사람들은 돈도 버리면 돈도 말하면 공장하고 돈도 버리면서 예, 공부도 하고 하는 그런 그게 있습니다.
공부도 하고.
예. 그런 사람들이 때문에 대한민국에 지금, 지금까지 있는 거예요. 하여튼 직장이 이렇게 직장이 이제 말하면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병화 때문에 또 방해를 여러 가지 방해를 받는 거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그럼 이 사람은 그래놓고 보면 이 신금 두 개가 있는 게 그런나마 좀 나은 거예요. 약하지만은 왜? 이 병화는 요렇게 해서 합하려고 하고 요렇게 해서 합하려고 하니까, 예? 여기 그렇게 약하지만은 하여튼 조금 자기로서 숨쉬기는 좀 나았을 것이다. 어. 그래서 이게, 그렇게 이게 이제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예.
또 물어볼란겨.
그나마 그, 저, 그 복음은 좋은 복음이네.
그러니까 이, 이 이제 복음을 이어서는 이제 괜찮은 복음이죠.
예, 예, 좋은 복음.
예, 예. 근데 아까 그 이 복음에 대해서는 아까 또 설명을 드렸죠.
예.
신금만 하더라도 말하면은 그는 거긴데 복음 두 개가 되니까 더 말하면은 무리를 짓는 것과 같은 현상을 하고 있다. 됐습니까?
그, 저, 점을, 어, 직장으로 보지 말고 남편으로, 남자로 보면 어때요?
남자도 볼 수 있죠. 난 그렇긴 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때 만약 한 경우에 우리가 그렇긴 해. 이걸 남편으로 볼 수 없는 게 열여섯에서부터 스물한 살 사이지요. 이해가 됐습니까?
예, 스물한 살이면 충분히, 예,
뭐 결혼할 나이는 되는데 그래 그래만 남편 그래 그때 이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예,
결혼이 때 결혼해서 뭐 그 결혼을 부모가 방해를 하든지 혹은 말하면은 그 다른 남자의 방해 때문에 결혼이 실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예,
그렇죠. 두 가지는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나이로 볼 때 이 세대, 물론 이 세대 이 결혼할 결혼도 합니다. 하는데 요 나이 정도 같으면은 직장이 더 근접할 수 있는 무릎, 근접될 수 있는 무릎이다. 됐습니까?
예.
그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거 뭐 선생님 질문 그 틀린 말. 그렇지.
그러면서 그렇게 상당히 여러 가지 말하면은 이 어려운 고비 참 어렵게 사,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계수가 강하죠. 계명은 계수가 강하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이 신금인되는 계수는 좋은 거 됐습니까? 나쁜 거 됐습니까?
뭐,
나쁜 거 되죠. 그러니까 그 계수는 상관입니다. 상관이 자기 되면 뭐다 말입니까? 뭔가 기분 나쁜, 이게 이제 또 상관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반항심도 상관입니다. 반항심. 외워놓으십시오. 외워놓으십시오. 상관, 반항심. 혹은 또 뭐, 어, 말하면 확 순간적으로 뭡니까?
옥한 거.
욱하는 것도 평관도 그런 거지만은 상관도 말하면 혹은 뭐, 그렇긴 해요. 예. 이, 더구나 또 신금인데는 반항심도 된 게 신금인데는 이 계수라는 건 또 뭐냐 하면은 유혹. 이 유혹이라는 나, 좋은 유혹이 아니고 나쁜 유혹입니다.
나쁜 놈.
나쁜 유혹. 신금인데서 이 나쁜 유혹. 이것만 배워도 지금 집에 가도 되는데.
먼저 뽑았어요.
예?
먼저 뽑았어요.
어, 먼저 그거.
예, 그 말, 아, 전화 받으십시오. 예, 괜찮습니다. 전화 받으십시오. 예. 전화 받, 천천히 받으십시오. 천천히. 예. 괜찮습니다.
애인한테 전화하고
천천히 받으십시오. 괜찮습니다. 받으십시오.
돈 쓰러 가지고.
왜 안 하나?
자, 그 말하면 이, 이 나쁜 유혹이라는 이야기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입주한 이야기는 옛날 이론을 잠깐 이야기하면은 금, 금, 수, 뭐, 목, 화, 토 해갖고 이 상생 상극 이 논리를 이야기할 답이 없단 말입니다.
아니, 예, 공중에. 예,
그런데 여기서는 뭡니까? 계수가 순대, 수, 뭐, 금생수 이라면 답이 없지요. 금생수하면 답이 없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상관으로 왔다 이러면 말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상관, 신금인데 상관은 말하면 뭐 반항심도 되고 나쁜 유혹으로 다가왔다 하니까 말이 더 됩니까? 안 됩니까?
말씀하세요.
더 됩니까? 더 됩니까? 말이 더, 스토리가 소위 말하는 이야기가 뒤바꾸가 더 돼 나갑니까? 안 됩니까? 금생수, 수극화, 뭐 답이 없잖아요.
네.
예.
뱅글뱅글 돌잖아요.
예.
예.
근데 이런, 이, 이 계수로서는 계수가 강한데 그 강한, 이 강하다는 이야기는 반항심이 강하게 왔다. 혹은 뭐 나쁜 유혹이 강하게 왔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입니다.
말이 더 되죠.
예.
예.
그 스토리 말하면 요새 얘기하는 이바꾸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이 그 상수 상극 보는 게 맞겠습니까? 신월명리로 보는 게 맞습니까?
신을 보기로 맞습니다.
이 말이 더 되지, 말이 더 되잖아요. 말하면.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 신금인데 계수라는 거는 말하면은 나쁜 유혹도 되고 술도 되고 나쁜 유혹도 되고 또 한편으로는 아까 반항심도 되는 겁니다. 거기에 스물두 살부터 그러한 뭐 그러한 말하면 운이 온, 왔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때 잘못하면 뭡니까? 이 병화도 있는 데다가 계속 오면은 완전 몸이 뭡니까? 망가지겠죠. 몸이 망가질 거 아닙니까?
이 씨앗을 썩게 만드는 거야.
야, 그렇지. 쉽게 만들고 다니까 완전 그냥 말하면, 그러면 이때는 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어떤 이 사람이 그러한 직업이 직업에 있어서 약간 문제가 있는 그런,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으면 이때 스물두 살에서 서른두 살 사이 같으면은 저때 뭔가 하는 것 같으면은 어, 말하면은 쉽게 이야기하면은 쉴 시, 예, 쉴 시간이 없이 어, 노동을 한 거다 이래 보면 됩니다. 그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쉴 시간 없이 노동을 한 거다.
회장님 지식에 적이 있는데 이거는 뭐
그래, 이거는 별것 없다. 예, 별것 없다. 별것 없다. 그러면서 을미가 와가지고 그렇게 요거 금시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무슨 말씀 아시겠습니까?
예.
그러면서도 지인대 이익이 됩니까? 안 됩니까? 전혀 어떤, 예, 지인대 돈은, 지인대 뭐 돈 같으면 돈 지가 손에 넣어볼 시간도 없다.
안 돼, 안 돼.
이해가 됐습니까? 소위, 소위 말하는 이익은 전부 다른 사람이 갖고 하는 걸 보면 됩니다.
공망까지, 공망까지.
예? 공만까지 있습니까?
얼미가
아, 그렇네. 예. 그렇지. 어? 아니죠.
얼미 인중
얼미 얼미 얼미.
얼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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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스물두 살이면 스물두 살에, 예.
육십갑자 공망이에요. 갑오 얼미, 갑오 얼미. 육십갑자 공망.
아니지, 이거는,
그, 그, 그 공망 아니고 육십갑자 공망.
대운, 대운은 대운 스물다섯 살.
그냥 얼미, 얼미.
요 스물두 살 때, 예.
예.
요, 요때 해당돼, 요, 요때.
얼미 공망입니다.
스물다섯 살.
어. 그러면서 뭡니까? 아, 을미가 공망입니까?
예, 얼미, 예.
아, 예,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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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예.
얼미 공망.
을미가 공망이면서, 아, 을미 공망이죠. 예, 예, 미안합니다. 난, 예, 스물두 살, 스물세 살, 스물네 살, 여기 스물다섯이죠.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입니다. 또 병화가 또 왔죠. 그, 아, 미안합니다. 나는, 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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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밑에서 이야기가 미안합니다. 무슨 말씀 아시? 이 을미가 공망 아닙니까?
네.
을미가, 을미가 공망이면서 돈이 공망이면서 갑오을미니까 돈이죠. 갑오을미니까 돈 아닙니까?
네.
돈이 공망인데 그것도 편, 이, 이 을미가 지금 여기 때 공망인데 이게 스물다섯 살 때 공망이 왔지요.
네.
그러면서 또 병화가 또 왔지 않습니까?
네.
말하면은, 예? 이때, 이때도 죽을 거, 이때 그야말로 뭐 반드시 체크해 봐야 됩니다. 이거 한번 물어보십시오.
예, 예.
아까 예? 물어보십시오.
그, 예, 지금도요. 막 죽으라 일을 하러 다니면서 돈을 벌려고 하고 뭐 돈을 벌려고 하거든요. 자기 병원에 무서워서 못 간대요. 왜 그러냐면 어디가 썩어서 내일 모레 나갈 것 같으니까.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게 저런 경험을 겪어서 돈을 그렇게 벌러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 무서워서 못 간다. 무슨 뜻 아시겠지? 병명이 하나 두 개가 아니고 말하면 말하자면 많이 병명이 나올 수 나오고 지 자기 자신이 그 몸에 어떤 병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모르는 게 자기를 하고 막 그냥 막 죽을 때 죽더라도 막 그냥 돈만 벌으라 하면서 사는 거예요.
모르는 것이 모르는 것이 아니겠네.
이야기하자 하면은. 그럼 그럼 어찌 보면 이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이라는 것 사람 내가 안 그럽니까? 항상 사람이라는 거는 뭐 자기가 사람이 살면서 괴로운 일 없는 사람 없습니다. 괴로움이 없는 괴로움이 하루에도 괴로움이 괴롭다 하는 그게 생긴지 모르고 어? 괴로움이 없는 그게 없는데 이 괴로움이 있을 때 보면은 내가 와 이랬노 하는 그런 회의 말하면은 어떤 그, 그 여러 가지 그것도 생기는데 한편으로는 뭡니까? 내가 그 괴로움 그래 자기 고민 고민 괴로움 있을 때 뭐를 가라 했습니까? 바람을 어디로 돈 들어가고 저 바람 쉬러 가는 것도 되지만 어디로 하면서 가다가 큰 병원에 종합병원에 예? 응급실 앞에서 한 시간만 서 있어 보세요. 응급실에서 병 안, 병원 안까지 들어, 안 들어가더라도 응급실에 한 시간만 서 있으면은 앰뷸런스 큰 병 같은 앰뷸런스가 거의 수시로 앵앵 하고 들락날락 하는데 의식 이런 사람은 우리가 얼른 보면 안 보이지만은 다치갖고 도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네. 맞지.
말하자면은 이야기하자 하면은 우리가 물리시각적으로 좋아요 눌리고 다음 편에서 만납시다.